오늘은 이제 주식시장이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어요. 요새 변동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뭐 올라가는 듯 했더니 또다시 하락하고 이런 게 반복이 되고 있죠. 그 전날에는 야 이거 좋은 소식이다 하면서 막 주가가 급등했다가 또 그 다음날에는 알고 봤더니 아니었더라 하면서 또 하락하고 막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랑 관련된 옛날에 1990년도에 돌던 글이래요. 2018년에 그냥 일반 개미 투자자뿐만 아니라 실제로 기관에 있는 분이나 유명한 미국에 계신 애널리스트들도 서로 막 트위터에다가 퍼날르고 했던 글이 있거든요. 그 제목이 뭐냐면은 처음으로 솔직한 주식시장 뉴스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엄청 유행했었어요. 그 트위터에서 유명하신 투자자의 대가라는 분들도 막 이런 걸 퍼다 날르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시작이 오늘도 주식시장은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이유와 아무도 모르는 이유로 반등하였다. <laughs> 이게 핵심이죠. 그리고 CNBC 애널리스트는 자신있게 세네갈의 현금 공급량과 관련이 있을 거라 했고, 다른 이들은 페루 연안의 참치량 감소 때문일 거라고 전했다. <laughs> 그래서 요즘에 짐 크레이머 되게 웃긴 트윗을 봤는데, 제로 헤지라고 유명하신 분이 있어요. 그 헤지 펀드 관련해서 약간 좀 부정적인 얘기도 하는데 어쨌든 그분 데이터가 되게 신빙성 있는 데이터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분이 짐 크레이머가 이제 정말 내가 겪어봤던 시장 중에서 최악의 뭐 시장이다 하면서 이런 트윗을 날린 거를 다시 덧붙이기로 하면서 시장 폭락은 이제 끝났다 이렇게 <laughs> 썼더라고요. 다른 신빙성 있는 사람이. 그만큼 이제 CNBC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헛소리를 많이 한다는 거죠. 뭐 주식시장이 떨어졌는데 세네갈의 현금 공장이 어쩌고 페루 연안의 참치량 감소, 그러니까 그걸 돌려 깐 거죠, 이 뉴스에서. 그리고 다우존스는 차익 실현으로 하락했다. 근데 사실 차익 실현이라는 말은 우리 기자들이 무슨 말을 할지 모를 때 쓰는 쓸데없는 말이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아까 뭐 유명한 기관 투자자들이랑 이런 애널리스트들이 막 퍼다 날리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 공감을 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차익 실현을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또 제가 이거 기사를 읽고서 뉴스를 찾아봤는데 차익 실현이란 말을 정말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무슨 말을 해야 되지? 하다가 마지막 카드죠. 마지막 카드. 내가 쓸 말이 없는데 차익 실현 이렇게 딱 쓰는 거죠. 자, 오전 기술주 주가가 반등했는데 그 다음에 거기다가 가로치고 써요. 아마도 차익을 돌려줬기 때문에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그 다음에 오후 매도 파동이 일어나며 주가가 다시 하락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돌려까기를 했는데 기적적으로 매수와 매도는 똑같이 일어났다. 거래에서는 매수자 한 명과 매도자 한 명이 있기 때문이다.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당연한 얘기를 이렇게 쓰고 있어. 그러니까 뭐 쓸데없는 말이다 이거죠. 쓸데없는 말이고 뭐 이런 거를 기사에다 썼는데 요거를 보고서 저희의 마음은 왔다 갔다 하죠. 잘못 보면. 하지만 그저 평범한 월스트리트의 하루였다. 어제보다 상승한 하락한 종목 비율이 뭐 4대1이었고 채권의 움직임은 정말 지루했으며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뉴욕 메츠는 필리스를 6대2로 승리했고 케이트 윈슬레의 몸매 비율은 변화가 없었다.
그러니까 뭐 별 의미 없다 이거예요. 그냥 숫자를 쓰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평범한 월스트리트의 하루라는 얘기죠. 여기 그 밑에 있는 그림을 보신 분도 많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유명했거든요. 여기서 누가 그러죠. I got a stock here that could really excel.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이 하나 있어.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excel? excel? 하다가 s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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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l 하면서 매도로 다 바뀌는 거죠. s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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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l 하다가 이제 누가 나와서 야, 이건 미쳤어. 굿바이 하고 하는데 goodbye? Buy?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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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y 하면서 계속 <laughs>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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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막 이러고 있는데 그 다음에 다시 I got a stock here 하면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돌고 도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평범한 월스트리트의 하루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걸 갖다가 뭐 숫자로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렇다 이거죠. 그리고 대부분의 financial 기사가 그렇듯이 이 기사의 대부분을 상승장보다 하락장에 집중해야 된다고 말한 이들의 말을 인용하는데 쓰겠다. <laughs> 그러면서 예를 든 게 말도 안 되는 거 뭐 쓴 거예요. 딘 위터 마커스 가비의 세이모어 호프만은 사람들은 시장이 내려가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지난 17년간의 상승장에서 잘못 배운 거죠 라고 말했다. 이분 이제 돌아가신 분인데 깐 거죠. 어떻게 돌려말해서 송강호가 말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죠. 작년 봄에 자산을 금으로 모두 전환한 First Swiss Credit Boston의 셔메이 맥코인은 네, 지난 6,000포인트 상승을 제가 놓치긴 했죠. 하지만 다음 조정장이 온다면 제 포트폴리오가 아주 좋을 겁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하락이 왔을 때 비관론을 외치는 사람들의 뻘짓을 또 돌려까기를 한 거죠. 그리고 뭐 <laughs> 트래블러, 시티그룹, 디즈니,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베스킨 로빈스, 린치 앤 제르넷 여기가 어디야? <laughs> 크리스 클라운은 전 마켓이 8,000의 고평가라고 생각했습니다. 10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PER이 67배 높아졌으니 제 생각이 맞았던 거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비관론을 얘기하는 거는 뭐 항상 있었고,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기자들은 이런 인용글을 기사에 첨부하여 경험 많은 똑똑한 사람인 척한다. 사실은 뉴스 에이전시에 갓 입사한 25살이다. 우리 말을 믿는다면 당신은 미쳤다. 사실은 여기까지 읽은 것만으로도 당신은 미쳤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하루하루 뉴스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그리고 전문 트레이더들은 이미 컴퓨터로 어제 시장에 대해서 다 알고 있으며 연봉 4천만 원 기자 의견 따위는 중요치 않다. 일반 투자자라면 이런 기사를 읽지도 말아야 한다. 읽는다면 당신 계좌만 녹을걸? 이렇게 얘기한 거죠. 하루하루 나오는 뉴스는 전혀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그리고 모든 financial 기사에는 레인 가즈랄리의 인용구가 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미국의 financial 애널리스트인데 항상 하는 말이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에 쓸 차례이다. 과거의 퍼포먼스는 미래의 결과를 보장해주지 않는다라고 말했다. 아, 이런 얘기 들으면 진짜 뭔가 막 불안하죠. 아, 역시 과거의 주식시장이 좋았다고 지금 당장 좋을 리는 없어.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인데 맞는 말이지만 저희 심리에는 도움이 전혀 안 되는 말이죠. 근데 여기 웃긴 건, 아, 나 이제 퇴근해야 되는데 나머지 지면을 채워야 되니까 회사 주가에 대해서 좀 쓰겠습니다 하고서는 뭐 정말 관심이 많았으면 벌써 알아서 찾아서 봤겠지만 마이크로소프트는 4% 올랐고 델은 3% 떨어졌다. 모토로라는 2% 떨어졌다. 엄마 안녕? 엑손은 3.25% 올랐다. 운동기구가 필요한 분은 212-555-2000으로 전화주세요. <laughs> 포드는 0.5% 올랐다. 독일이 벨기에를 침공했다. 영국도 보이고 프랑스도 보이고 팬티도 보인다. 이게 뭔 말이야?
그 다음에 블룸버그는 2.5% 떨어졌다. 그러니까 이런 뉴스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 이거죠. 요즘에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그러면은 뉴스가 쏟아져 나오면서 오늘은 뭐 때문에 장이 하락했네, 어저께는 이래서 이렇게 올랐었는데 막 그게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근데 결국은 다 사후에 해석이 들어가는 거고 말을 갖다 붙이는 게 대부분이다라고 해서 그런 얘기를 가져왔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 하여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한국에 계신 분들, 미국에 계신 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